안녕하세요. tastytimes 티티걸 김서란입니다. 제가 지금 포우즈에 나와서 느낀 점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요. 포우즈는 행복한 바이러스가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딱 들어오자마자요, 너무 귀여운 강아지들이 막 뛰어나와서 반겨줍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와서 처음 안 사실이요, 강아지도 아기랑 똑같아서 어렸을 때 사회성을 길러줘야 된다고 해요. 이곳 오시면요, 강아지들도 친구 만날 수 있고요. 또 견주분들께서도 강아지에 대한 정보 같은 것도 나누시면서 이야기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들리시죠? 강아지들이 아주 우렁차게 네, 짖는 소리도 들립니다. 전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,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오시면요, 강아지 못 기르는 집 많잖아요. 아이들이 강아지 보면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 아이들이랑 같이 주말에 한번 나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매일 똑같은 카페 가는 연인분들 지겨우지 않으셔, <laughs> 지겹지 않으세요? <laughs> 애견 카페 한번 오시면요, 정말 강아지의 따뜻함과 맛있는 음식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 맛있겠죠? 와플이랑 맛있는 차가 있는 카페 포우즈 꼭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